오늘도 가족들이 모두 잠든 후에야 겨우 숨을 몰아쉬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아내가 차려주는 따뜻한 밥상이 가시방석 같고, 아빠, 나 이번에 등록금 하고 말 꺼내는 자식의 얼굴을 똑바로 쳐다볼 수가 없습니다. 겉으로는 아무 일 없는 듯 웃고 있지만 속은 이미 새카맣게 타들어가 재가 되어버렸죠. 평생 안 먹고 안 입으며 모은 돈, 우리 가족 노후 책임질 그 피 같은 돈이 순식간에 증발해버렸다는 사실을 도대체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요? 차라리 얘가 사라지면 모든 게 해결될까? 오늘도 한강 물을 바라보며 위험한 상상을 하셨을지도 모릅니다. 안녕하세요. 벼랑 끝에 선 당신의 손을 잡아드리는 fiftyhyun 이야기 마실 채널입니다. 오늘은 차마 입 밖으로 꺼내지 못한 오공육공 가장들의 가장 무거운 비밀, 투자 실패와 사기로 인한 절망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지금 이 순간 지옥 속에 살고 계신 당신에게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제가 만나본 수많은 투자 실패 피해자분들, 그분들은 절대 탐욕스럽거나 어리석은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너무 성실했고 가족을 너무 사랑했던 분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오공육공 세대에게 노후란 얼마나 막막한 단어입니까? 내가 은퇴하면 우리 가족은 뭐 먹고 사나? 자식들 결혼할 때 전셋집이라도 하나 해줘야 하는데 그 불안함과 책임감 때문에 평소라면 거들떠보지도 않았을 원금, 보장, 확정 수익이라는 달콤한 거짓말에 귀가 멀어버린 겁니다. 사기꾼들은 당신의 그 간절하고 착한 마음을 이용한 악마들입니다. 그러니 제발 당신 자신을 가족을 망친 죄인이라고 난도질하지 마세요. 당신은 가해자가 아니라 비열한 범죄의 피해자일 뿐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지금 당장 돈을 잃은 것보다 더 위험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이 엄청난 사실을 가족들에게 숨기고 있다는 것입니다. 언제 터질지 모르는 시한폭탄을 안고 사는 당신의 하루는 어떻습니까? 아내의 사소한 질문에도 당신이 뭘 알아? 하며 화를 내고 걸려오는 전화에 식은땀을 흘리며 점점 가족들과 멀어지고 있지 않으신가요? 가족들은 바보가 아닙니다. 당신의 달라진 눈빛, 불안한 행동에서 이미 이상한 낌새를 느끼고 있습니다. 비밀이 길어질수록 돈으로 잃은 신뢰보다 거짓말로 잃는 신뢰가 회복할 수 없을 만큼 커집니다. 나중에 사실이 밝혀졌을 때 가족들이 느끼는 배신감은 돈을 잃은 분노보다 백 배는 더 클 것입니다. 죽고 싶다는 생각이 들 만큼 괴로우시죠? 그 마음 압니다. 그렇다면 그 죽을 용기를 내서 가족들에게 사실을 고백하십시오. 그게 당신이 살고 가족이 사는 유일한 길입니다. 오늘 밤 배우자에게 무릎 꿇고 이야기하세요. 여보, 정말 미안해. 내가 당신이랑 우리 가족 잘 살게 해주려다 돌이킬 수 없는 실수를 했어. 처음엔 불벼락이 떨어질 겁니다. 울고불고 난리가 나고 이혼하자는 소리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 모든 비난을 감수하십시오. 당신이 저지른 일에 대한 책임입니다. 하지만 놀라운 사실은요. 많은 경우 진심 어린 고백과 참회 앞에서 가족들은 결국 당신을 내치지 않는다는 겁니다. 돈은 잃었지만 가장의 진실한 태도를 보고 다시 한번 기회를 주기도 합니다. 혼자 끙끙 앓던 지옥에서 빠져나와 이제 가족과 함께 해결책을 모색해야 합니다. 전 재산을 잃었어도 빚더미에 앉았어도 당신이 살아있다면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오공육공, 아직 충분히 일할 수 있는 나이입니다. 예전처럼 떵떵거리진 못해도 몸 써서 일하면 새 식구 밥은 안 굶깁니다. 돈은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당신이라는 남편, 당신이라는 아버지는 이 세상에 단 하나뿐입니다. 돈 때문에 당신의 목숨과 가족의 미래까지 포기하지 마십시오. 욕 좀 먹고 조금 가난하게 살면 됩니다. 당신만 포기하지 않으면 가족들은 당신을 기다려줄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어딘가에서 홀로 울고 계실 가장 여러분, 부디 나쁜 마음 먹지 마시고 오늘 용기 내어 가족의 품으로 돌아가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라고 외치기라도 해야 속이 풀립니다. 이 영상이 당신을 살리는 작은 동아줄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당신의 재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